네, 방송 다시 하고 들어왔습니다.
예, 다시 켰어요. 와, 렉 안 걸려서 진짜 좋았어요. 예. 렉 걸려서 아까.
네, 뒤에 와보세요.
예.
넣을까요 말까요, 미친꼬마님?
너.
넣어? 알았어. 자, 아무 데로 가세요.
미로야? 미로야?
네, 밀어요.
갔어. 예. 예, 요마님.
네.
일단은 저는 왼쪽으로 가면 된다.
아, 길이 두 군데 있다.
아, 나 저번에 방송 보다가 무슨 뭐, 누가 무슨 말했는데 까먹었다.
저도 이거. 여기. 맞다. 저 길 외워요. 아, 나 이도. 저도 잘. 오른손과 법칙과 왼손의 법칙이 있죠.
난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계단을 때리죠.
님 벌써 도착? 아! 뭐요?
페이크.
뭔데?
왼쪽. 제 페이크도 해놨죠.
아씨. 이 페이크 술사 같은 거.
그래서 잘못하면 죽어요. 길이 두 군데 있는 데는 좀 위험한 데예요.
아, 님은 니가 만들었으니까 길을 다 당연히 알죠, 님은.
아, 저 우연히 왔어요. 어쩌다 보니까. 제가 뭐 미로를 조금 크게 만드는데 제가 길을 다 기억합니까?
네.
맞다, 아까 그 모래 넣었잖아요. 넣어봤자 아무것도 소용없어요.
아이씨.
필요 없어요. 페이크. 알리에 오세요, 모르. <laughs> 두 번째 칸으로 가면 사실 나와요.
그래? 두 번째 칸?
그건 기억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나요.
좋아. 해지매!
할리갈리 소리가.
아이고. 내가 그냥 책, 연필로 하는 뭐 그런 미로는 잘하는데, 이런 미로는 좀 뭔가 자신이 없네.
연필 미로 너무 쉽죠, 솔직히. 당연하지. 아, 피곤해. 이제 거의 다 도착했는데.
아, 야, 어지럽다.
여기 입구야. 온다. 아이루.
아, 미로,
어디가? 나 여기 있는데.
다시 왔어요.
일로와. 자, 이게 마지막 엔딩입니다.
니 몸 검은색. 님 갑자기 몸이 빨개졌어요. 다이아.
때린다. 아, 그만 때려라.
아, 뭔가 재밌다.
그만 때려라고.
아, 안 돼.
피 반이나 없어졌다.
끝까지 왔으니까 선물로 다이아를 어떻게 가져가냐고, 씨.
문 열어.
뭐요? 아!
쏘리. 다이아의 방이라는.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살아라는. 나는 간다는.
나는 간다니.
끝이가.
끝이다.
끝이라고.
야. 박수 끄지 마자. 너 혼자 여기 잘 살았다.
싫다. 아, 왜. 야, 엔딩이 왜 이러냐. 엔딩은 좀 재밌게 해줘야지. 엔딩이 재미가 없다.
내가 이겼다.
에, 일단은 이제 끄자.
네, 이상 이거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미친꼬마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뿅!
안녕히 계세요.